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고 그리고 는 피스. 안녕하세요, 아연이에요. 오늘은 아빠
응?
구독과 좋아요 친구들한테 말해야죠.
말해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가 어디냐면 남이섬이라고 해요.
남이섬.
그리고 여기 엄마, 삼촌, 고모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남이섬은 어떻게 왔죠, 우리?
어떻게 왔더라?
배 타고 왔죠?
아니죠. 차 타고 왔어요, 전.
차 타고 배 타고 왔죠.
차 타고 배 타고 왔어요.
네.
그리고 저기 과자집도 있고, 그리고 저기엔 탑이에요.
네. 네.
그리고 여기엔 구독, 좋아요 친구들이 아직 없네요. 자, 여기 영상을 본 친구들은 빨리 오세요. 알죠?
남이섬으로 놀러 오세요.
바로요. 저요, 이 나무는 그냥 나무고요. 나무가지고 그냥 나무가지예요. 화석인가? 아니었어요? 그럼 화석이에요? 아이고. 이거 저기에 들어가 볼게요, 제가.
네.
그리고, 아이, 엄마!
올라가세요.
일로 와봐, 얘들아, 여기 봐봐. 가은이!
지금은 왔는데, 여기 뭔가 불이 없는, 네, 안녕! 이제 나가볼게요.
가은아, 빨리 와.
나왔어요, 지금.
빨리 나와.
야! 그리고 여기는 바로는 여기는 바로, 저기는 올라가 볼까? 아니, 저기로 올라가 보게요.
아니, 여기 말고 저쪽으로 가보자.
저쪽?
응.
지금 저쪽으로 가볼게요.
아, 저녁에 오면 여기 등 들어오나 봐. 아, 지금도 들어와 있는 건가?
자, 여기 숲이 있네요. 발자국이 따라가면은, 삼촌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길이고요. 아우.
유모차 스탑!
오빠, 유모차.
멈추래요.
자,
아, 진짜.
오늘은, 맞다. 오늘이 아니었지.
응.
아빠, 오늘 많이 보는 여러분은 선물을 줘야 되겠어요. 선물을 줘야 되겠어요. 많이 보는 사람은. 그리고 우리 엄마가 있고요. 무지개가 있네요. 그리고 저쪽으로 가볼게요. 저쪽이 어딘지 한번. 조금 원래 이쪽은 거기에요, 거기.
아, 여기네.
자, 여기는
아, 여기가 그 길이구나.
여기 많이 써있네요. 이렇게 많이 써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거는 바로 따라가면 되는데요.
이거 알지?
사람이다.
저쪽으로 가죠.
색깔이 얼마나.
저쪽으로 가볼래요, 저. 저쪽. 나무 좋아하고 책을 보고 있어요. 뭐야, 피노키오?
피노키오인가 봐요, 이 친구는.
네, 맞아요.
코가 길어졌어요.
네, 거짓말했나. 여기 이거 타조네요. 타조인가?
네.
타조가 뭐예요? 인어공주인가?
어떻게 알았어요?
알죠. 인어공주는 바다에서 살아요.
음.
근데 아무도 모르게요.
삼촌하고 저쪽 가니까 같이 가보자, 또.
네. 자, 지금 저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그런데, <coughs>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 눈사람을 가볼게요. 눈사람, 아빠 눈사람한테 나 가보게요. 전. 자, 여기 눈사람들은 화난 표정하고 있네요.
음.
무서운 표정이 없고. 그런데 왜 쟤는 점이 생겼네? 웃는 표정 없나? 웃는 표정? 아주 웃는 표정? 얘 오실 거야. 근데 눈사람 어떻게 올라가지?
아니. 자, 지금 여기에 올라가 봤는데 눈싸움이 어떠냐면 이렇게 동글다서 해서 네모나져 있네요. 이 모자도 그러네요. 그런데 머리는 동그라고 다리도 없고 손도 없고 얘도 손도 없고 그러네요. 그리고 저기에 저기로 가봐야겠다.
응. 응.
아빠 저쪽으로 가볼게요.
저쪽으로 가야죠. 이쪽으로 가야죠, 이쪽으로.
왜요? 왜요?
응? 고모가 저기 기다리잖아, 엄마랑.
네, 알겠어요. 그럼 저는 영상을 잘 보신 분들은 댓글로 다른 영상도 해주기로 하고 빠이빠이. 한 개 더 찍을 수 있어요. 아빠 한 개 더 찍을 거. 한 개 더 찍을 거. 안녕하세요. 전 안은이고 여긴 아빠, 제 아빠고요. 그리고는 여긴 나무 이렇게 있네요. 오늘도 여기 왔는데
그러니까 정적이겠지.
여기 왔는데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laughs> 그죠? 저도 한번 해볼게요. 빨리 와요.
야, 아이, 야, 내가 네 머리 뭐.
자, 다. 자, 지금 여기에 탔는데,
가위도 해볼래? 저기 가서 오빠랑? 같이 찍어줘.
지금 여기에 타봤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찍는 거 아니야, 동영상 찍고 있어.
아, 그래?
안 보여.
여기 보고 인사해주세요.
따라주세요. 가나? 지금부터 동영상 찍을게요. 지금은 저기 저거는 풍선 같은데 풍선화요? 풍선화. 저기는 막혀 있어서 못 가요. 그리고 저기 기차가 있고요. 여기 기차에 타갖고 한 칸씩 가볼게요.
우연히 여기 같이 서봐.
지금은
동생, 가은이 여기서 같이 찍어요.
여기에 왔는데
어머.
좀
사라졌어. 우연아, 일로 와봐. 사진 찍자.
아유, 옷 다 젖었어요.
머리?
자, 거기서.
엄마, 구독자 여러분의 사는 이걸 많이 보는 한 친구들은
응?
마미가 뭐야?
선물을 줄게요.
무슨 선물 줄 건데요?
가은이도 사진 찍어봐.
구독 많이 눌러주고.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찍어요?
구독 많이 눌러주면은 선물이 들어가겠어.
우연아, 여기 봐봐. 우연아, 여기 한번 봐봐.
바로 구독을 많이 많이 눌러주면 돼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야?
네, 맞아요.